극장가의 속편 전쟁이 이어지는 가운데 영화 탐정 리턴즈가 승기를 잡았다. 20일 오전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탐정 리턴즈 감독 이언희 이하 탐정2는 지난 19일 하루 동안 95,046명이 선택을 받았다. 누적 관객은 119만 9,026명에 달한다. 영화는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이하 쥬 라기 월드 2을 제치고 3일 연속 정상을 지켰다. 같은 날 쥬라기 월드 2는 49,084명을 불러 모아 탐정2와 1일 관객 수 차이는 2배에 달했다. 누적 관객 수는 484만 6,846명이다. 3년 만에 속편으로 돌아온 탐정2는 셜록 덕후 만화방 주인 강대만, 권상우 분과 레전드 형사 노태수, 성동일 분, 가 탐정사 무소를 개업, 전직 사이버수사대 에이스 여치, 이광수 분 를 영입해 사건을 파헤치는 이야기를 그린다. 성동일, 권상우의 차진 호흡에 뉴페이스 이광수의 합류로 한층 풍성한 재미를 선사한다. 탐정2와 쥬라기월드 2에 이어 오션스 8가 3위에 이름을 올렸다. 1일 관객 46,809명, 누적 관객 70만 5,977명 을 기록했다. YTN 스타 반서연 기자, 유이하 le@ytnplus.co.kr 사진 제공는 CJN 터테인먼트.